계속 나오고 있는 대출 규제로 인해 상대적으로 대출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적은 입주금으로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신축 아파텔에 문의가 많습니다. 그 중에서도 역세권과 학세권을 겸비하면서 저렴한 이억대의 신축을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 오늘의 집 구 층과 십 층의 마지막 자녀 두 세대 세금 지원과 이자 지원 혜택까지 더해져서 이억 천오백만 원이라는 최저 분양가로 만나보실 수 있고 입주금도 이천만 원이면 나머지는 대출로 가능한 집입니다. 워낙에 자금이 탄탄한 건설사에서 신탁 대출 없이 건축을 한 집으로 입주금이 부족하신 분들 무이자의 회사채 이용도 가능한 곳이니 적은 현금으로 바로 입주가 가능한 신축을 찾고 계신 분들, 월 불입금액이 부담 없는 초역세권의 이억 극초반대의 신축을 찾고 계신다면 마지막 두 세대 빠른 선택 하셔야겠습니다. 상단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.